안녕하세요. 오늘은 내 그림으로 슈링크 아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게 슈링크 아트예요. 이 커다란 산타를 색칠해서 구우면 딱딱하게 되고 단단하고 작게 변하죠. 슈링크 아트 종이는 한쪽은 반들반들하고 한쪽은 어, 무광입니다. 반투명 종이니까 그대로 올려놓고 스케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스케치하다 속도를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색칠을 해볼게요. 어, 저는 콘테와 파리의 콘테들, 연필 파스텔들 이용했는데요. 이게 약간 한지 같은 게 오에이치피 필름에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쉽진 않았어요. 다른 분들은 색연필이랑 사인펜을 이용해서 주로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작은 산타 시리즈는 사인펜을 이용해서 했었는데요. 파스텔로 했던 후기도 안 보이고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거-, 종이가 굉장히 얇고 거칠거칠하다 보니까 색이 안 올려지고 굉장히 밀리더라고요. 그래도 오기가 나서 끝까지 완성해 보았습니다. 저는 재료를 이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항상 뭐가 잘 안 되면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끝까지 좀 달겨드는 편입니다. 진정한 고수는 재료를 탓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열심히 수련 중입니다. 조금 더 힘을 내서 더 빨리 그려볼게요. 자, 이제 주변을 좀 지워주고요. 깨끗하게 가위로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려서 구워야 토끼 모양으로 구워지겠죠? 자, 이제 오븐을 백오십 도로 예열하고 넣으니까 막 구부러져요. 저게 좀 쫙 펴질 때 꺼내면 됩니다. 이제 꺼내세요! 자, 이렇게 딱딱하고 작게 완성되었어요. 뭔가 한쪽은 무광이고 한쪽은 유광 이 상태가 되었습니다. 코팅을 해볼게요. 집에 레진이 없어서 그냥 젤네일 탑코트로 대신합니다. 이거 파란불 쳐다보면 안 돼요. 눈 감으세요. 자, 이렇게 완성입니다. 끝!